연습 볼링을 해볼까? 과연 오늘 나 상민이가 얼마나 이길 수 있을지 한번 실력 발휘 해보자. 나 상민이는 뒷심이 무섭다는 걸 보여줘야겠어. You got it. 아, 잘 들어갔는데 8핀이네. 이건 커버해야지, 이건. 야, 상대는 7핀이야? 나랑 반대로? 나랑 다르게 상대는 7핀을 쳐내는군. 커버를 하셨고, 그렇다면, 오, 이제 스트라이크 나왔어. 이거 나 상민이 더블 도전인데, 아, 더블 이어가려다가 또 8핀이야. 상대는 9핀을 쳤어? 9번을 남겼구나. 아, 7번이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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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번, 10번을 남겼구나, 상대. 그렇지만 이 정도는 충분하다고. 일단 나 상민이가 스트라이크 마무리를 해놓고 기다려봐야겠다. 109점까지 올라갔네. 터키로 마무리해놔서. 상대가 아무리 스트라이크를 해도 108점까지밖에 못 올라가지.
<laughs> 내 실력이 이 정도라고? 좋아, 이렇게 해서 1승 다 거뒀고, 이제 나 상민이 2승 도전인데 한번 해보자. 이거 성공하면 2승인데. 에게 6번 10번이 남아서 상대는 스타트부터 시작부터 8핀이라니. 어디 보자. 오, 나 상민이 스트라이크 나오지? 이거 봐. 이야, 야, 이야. 이번엔 6번을 남겼구나. 이거 성공하면 나 상민이 더블 도전인데. 더블 나왔어. 이제 터키 도전인데. 과연 터키 나올지. 아, 터키까지는 가지 못했네. 6번, 10번. 상대는 4번, 7번 남았어. 아이고, 이래가지고 나 상민이 어떻게 꺾으려고 그래? 나이스, 다시 나왔어. 어이, 뒷신발을 그제서야 다 하는군. 마지막 5핀이야? 아, 4핀이구나. 아우, 또 나 상민이가 자꾸 긴가민가 한 경우가 있어. 이 정도쯤은 뭐. 내 실력이 이 정도라고. 이렇게 2승이네. 이제 나 상민이 3승 도전째야. 이거 성공하면 3승. 야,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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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이거 봐, 더블 나오지? 나 상민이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잘 보고 있지. 오, 터키 나왔어. 내 실력이 이 정도라고 상대. 오, 보배가 나왔다. 아, 이거 동점 상황 계속 만들어가요, 상대가. 내가 도망가면 상대는 따라오는 입장이고. 아, 이 중요한 순간에 10번이네. 마지막 9핀을 마무리했네. 128점. 상대도 끊기네. 아, 이거 상대 스트라이크 치면 역전되는데 이거 어떡하지? 역전은 안 가네, 다행히도. 이렇게 3승이네. 상대 2승 챔피언? 오랜만에 챔피언들끼리 대결이군. 이땐 역시 이 정도는 실력이지. 이거 상민이 이거 성공하면 이제 레벨도 59로 올라가겠네. 레벨업. 오, 더블 나왔어. 이거 터키 도전인데요, 도전. 터키 나왔다. 상대가 잘하시네요 하니까 나는 고마워요라고 해야지. 와, 내 뽀메가 때라 이거.
아, 졌네. 날 꺾었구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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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 어떡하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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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제 바짝 따라가는 입장이 됐네. 드디어 내가 이겼네.
고. 야, 이거 잘 나오는데? 와. 아, 터키시도였는데 7번이네. 그래도 커버 한번 됐고. 네. 여기서 오메가를 이어가네, 상대가. 그렇다고 여기서 내가 쉽게 쉽게 기회를 주는 건 안 되지. 116점이네. 아, 역전이 됐네. 아, 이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어. 아, 졌잖아.
이거 다 획득해버려야지 그러면. 이 다 획득해야겠다 이거. 아니 내가 이렇게 기회를 쉽게 쉽게 주는 그런 내가 아닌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. 다시 가보자. 오, 이번에도 출발 괜찮네. 오, 더블. 이거 나 상민이 터치 시도인데. 오, 토끼 나왔다. 이제 이거 나 상민이도 포베가 시도한다 지금. 아! 아, 이거 넘어갈, 3번 핀이 넘어갈 섰네. 아, 뭐야, 상대는 포베가를 이어가잖아.
119점이네, 점수가. 상대도 끊기네. 아, 진짜 이거 나 상민이가 기회를 이렇게 쉽게 쉽게 주는 내가 아닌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또 동점이 됐고. 아, 또 진 거야?